안녕하세요. 상락수 차가버섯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뇌종양 종류 중 신경교종의 다른 종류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눌게요. 수막종. 뇌나 척수를 감싸고 있는 얇은 막인 수막에서 생기는 수막종은요, 성장할수록 주위 뇌 조직을 압박하게 돼요. 따라서 뇌 조직의 압박으로 인한 두통 등의 증상이 나타나고 뇌신경, 혈관 등을 침범하기도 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수막종이 뼈를 뚫고 나오기도 해요. 원발성 뇌종양의 20% 정도를 차지하며 여자에게서 잘 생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수막종은 대부분 양성이지만 다른 장기의 양성 종양과 달리 수술 후 장애가 나타나거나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수막종은 천천히 자라지만 빨리 자라는 경우도 있어요. 수술로 진단을 내리기 전에는요, 종양의 성장 속도를 예측하기가 힘들어요. 대부분 한 개씩 발생하지만 때로는 다발성도 가능하죠. 수술 후 재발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정기적인 검사가 꼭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신경초종. 신경을 보호하는 막에서 생긴 종양으로 양성이고요. 대부분 수술이나 감마나이프 방사선 수술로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흔한 신경초종은요, 청신경초종입니다. 세 번째는 뇌하수체샘종. 뇌하수체는 눈과 시신경 뒤, 머리 아래쪽 정중앙에 위치한 완두콩 모양의 기관으로 호르몬 분비 등에 아주 중요한 일을 합니다. 이 호르몬은 신체 내 다른 샘들을 조절하고 성장과 대사, 영양, 그리고 다른 필수 신체 과정에 관여하게 되죠. 뇌하수체 샘종은 전체 뇌종양의 약 10%가량 되며 크게 분비성 종양과 비분비성 종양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분비성 종양은 일반적으로 많은 뇌하수체 호르몬이 분비되어 여러 가지 증상들이 유발되어 종양의 크기와 분비하는 호르몬의 종류와 연관이 있습니다. 프로락틴 분비 샘종은 성적인 특징에 영향을 미쳐 남자에게는 발기부전, 여자에게는 무월경, 유즙 분비 과다 등의 증상이 나타나죠. 성장 호르몬 분비 샘종은 거인증이나 말단 비대증을 나타내고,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 분비 샘종은 드물게 발생하며 쿠싱 C병을 유발합니다. 어떤 샘종은 여러 호르몬을 복합적으로 분비하기도 하죠. 대부분의 샘종은 양성으로 서서히 팽창하지만 주변 정상 신경을 압박하여 두통이나 시력 저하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사실 전이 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일반적으로 수술이 1차적 치료로 추천됩니다. 네 번째는 두개인두종. 시신경과 시상하부 등의 뇌하수체 근처에서 생기는 종양으로 태아 발생 시에 남은 세포에서 생기며 시력과 호르몬 이상을 유발합니다. 호르몬 이상은 아이들의 성장장애, 수분 균형 이상 등을 포함하죠. 두개인두종은 어른에게도 발생하지만 유아나 어린이에게 많이 나타납니다. 수술 기법의 발달로 과거에 비해서 뇌 손상을 훨씬 감소시키면서 수술이 가능해지고 있죠. 수술로 종양을 완전히 제거하는 것이 불가능한 경우에는요, 방사선 치료나 감마나이프 방사선 수술을 합니다.
다섯 번째, 송과체 종양은 뇌의 아주 깊은 곳에 위치한 작은 크기의 송과체 선에서 발생을 합니다. 이 종양은 전체 뇌종양의 1% 정도를 차지하지만 소아의 경우에는요, 3에서 8%를 차지해요. 가장 흔한 세 가지 종류는요, 신경교종, 배세포종, 송과체 세포종입니다. 어떤 조직학적 형태인지 알아야 적절한 치료가 가능하므로 조직 검사가 선행되어야 하죠. 양성 송과체 종양은 수술로 제거할 수가 있어요. 송과체 종양 중 가장 흔한 악성 종양인 배아종은요, 환자의 90%까지도 완치가 가능합니다. 다른 악성 배세포종은 방사선 치료 후 항암 치료를 하지만 전형적인 배세포종보다는 예후가 조금 안 좋죠. 여섯 번째는 원시신경 외배엽 종양. 주로 어린이와 젊은이들에게서 발생하는 원시신경 외배엽 종양은요, 일반적으로 매우 악성도가 높고 빨리 자라며 뇌와 척수에 쉽게 퍼집니다. 드물지만 중추신경계 밖에 전이되기도 하죠. 원시신경 외배엽 종양 중 가장 흔한 것은 수모세포종으로 이 외에도 신경모세포종, 송과체 모세포종이 있습니다. 여러 군데로 퍼지기 때문에 수술로 다 제거하기가 힘들어요. 따라서 수술 후 방사선 치료 및 항암 치료가 시행됩니다. 일곱 번째, 수모세포종. 수모세포종은 가장 흔한 원시신경 외배엽 종양으로 어린이 뇌종양의 25%를 차지합니다. 주로 소뇌에서 발생하며 두통과 오심, 구토 혹은 근육 조절의 문제를 호소하게 되죠. 다른 종양과 달리 신경계, 임파절, 뼈, 폐 등으로 전이되기도 합니다. 수술과 방사선 치료가 주된 치료이지만 빨리 자라는 특징 때문에 항암 치료에도 잘 반응합니다. 상락수 차가버섯에서 알려드린 뇌종양 종류 중 수막종 등 이런 정보는요, 차가버섯 제품과 무관한 건강정보입니다.